안녕하세요, 은아티비의 소피아.
은아티비의 샤비나요. 드디어 이 편으로 찾아왔습니다. 팔 편. <laughs> 네, 이 편에는 야간 투어인데요.
네.
야간 투어 시간은 일곱 시 반에서 아홉 시 반이고요. 약 두 시간으로, 두 시간 정도 소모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비용은 어린이는 만 오천 원, 어른은 만 칠천 원이에요. 야간 투어에 이곳은 꼭 가봐야 한다. 바로 동궁과 월지인데요. 동궁과 월지는 야간 배경이 아주 예뻐서 꼭 가봐야 돼요.
네.
사진 찍을 때 난간에서 찍잖아요. 거기 줄을 서야 될 급입니다. 인생샷 하나 건질 수 있을 정도의 야간 배경이 아주 끝내주는 곳이에요.
낮 말고 밤에 가세요. 동궁은 태자가 머물던 곳인데 거기서 연애도 하고 회의도 하고 귀빈을 접대하기도 했대요.
동궁과 월지는 다른 말로 안압지라고 하는데요. 안압지는 좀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없으시면 오늘 들으신 거예요. 네, 일단 안압지 보수 작업을 위해서 연못 물을 뺐는데 그쪽에서 엄청나게 많은 양의 유물이 발견됐대요.
Wow!
대표적으로 발견된 것은 기와 조각, 와당, 그리고 연애 때 쓰던 생활용품인데요. 그거는 전시가 돼 있어서 볼 수 있는데 진짜 예뻐.
네.
한 번씩 꼭 보세요. 야간 투어 할 때 꼭 가봐야 되는 곳은 동궁과 월지. 두 번째는 어디죠?
첨성대.
첨성대는 뭐 하던 곳이에요?
별을 관측하는 곳.
네, 어느 어느 왕 때 만들었지?
선덕 여왕!
오! 이래서 역사 투어합니다. 대신 야간 투어, 아침 투어 둘 중에 하나 하세요. 안 그러면 애 녹초됩니다. <laughs> 경험담. 첨성대를 쌓은 개수는 백육십일 개 반이었는데요.
네.
음력의 일 년이었대요.
Wow!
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첨성대는 되게 튼튼해요.
네.
왜 튼튼할까요?
첨성대 안에 흙이 십이 단까지 쌓여 있어서 되게 튼튼하다고 들었어요.
사다리로 거길 대고 들어가가지고 보면은 십구 단에서 이십 단, 그리고 이십오 단에서 이십육 단으로 사다리 사이에 돌이 있는데요. 일단 사다리 타고 위로 올라가면 별을 관측할 수 있었겠죠? 제일 위가 정자석인데 동서남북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빛이 있어가지고 밤에 색깔이 막 바뀌어요.
맞아요. 아니 근데 뭐지? 제가 잠깐 찍고 있... 아, 팔 아파하고 이거 잠깐 이렇게 돌려놓으면 색깔 바뀌어 있어요.
Wow!
남은 곳은 세 군데인데요. 네, 이 세 군데는 다 걸어갑니다. 첫 번째로 간 곳은 경주 계림인데요. 계림에는 나무가 엄청 여러 가지 종류의 오래된 나무도 많아.
음.
어, 그쪽에서 있던 일을 풀자면 어느 날 어떤 닭, 이제 닭이 갑자기 밤에 울, 울더래. 꼬끼오 하면서. 닭은 원래 새벽에 울잖아.
응.
근데 밤에 울어서 뭐지 하고 바, 가봤더니 나무 위에 금색 상자가 있었대. 그 상자를 열어보니 안에 알이 있었는데 그 알에서 나온 아이가 김알지야.
음.
그 다음은 월정교로 가봅시다.
Let's go!
가! 경주 월성은 왕이 있는 성인데 왕이 있는 성과 남산을 이어주던 다리가 월정교야.
응. 음.
그래서 왕이 다니던 다리겠지? 밤의 야간 풍경은 진짜 예뻤어.
인정.
저 여러분들도 꼭 한 번씩 가보세요. 마지막은 교촌마을이야.
음.
교, 교촌마을이 어딘지 알아?
교촌치킨?
오. 교촌마을은 경주 최부자 마을인데
음.
명가야 되게. 나라가 어려울 때 형편이 안 좋던 사람들을 도와줘서 특히 더 명가가 된 거지.
오.
착하게 살아야 돼. 저희는 야간이라 들어가지 못했는데 낮에는 들어가 볼 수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들어가 보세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